아빠도 밥 먹어야지. 범아, 아빠도 밥 먹어야지. 아빠 밥 먹지 마. 구 킬로그램야 너. 구 킬로그램. 정신 차려. 아빠 허리 부러질 것 같아. 기다려. 가지고 올게. 들어와. 이거 작을 것 같은데 이제. 들어와. 어, 어. 하. 이렇게 밥 먹어야 돼. 엄마도 없어. 대구리 여기 살 거야. 대구라. 눈곱 좀 닦자 우리 대구리. 옆집 형이랑 살 거야. 응? 대구라. 옆집 형이랑 살아. 그러면 아빠 갈 테니까. 음, 밥도 여기서 먹고 이제 여기서 자고 다 해. 아니 오지 마. 옆집에 살아 그냥. 뭐하러 와? 저건 뭐야?
어, 눈깔이 너도 여기서 살아. 눈깔이 너도 우리 집에 오지 마. 아, 여기서 밥도 먹고 잠도 자고 그렇게 해, 눈깔아. 잘 살아, 대구라. 이 새끼 진짜 안 오네. 뭐 저런 게 다 있어. 대구라, 나 간다고. 대구라, 나 간다니까. 그래, 잘 살아라. 뭐 어쩌겠노. 뭐 네가 싫으면 어쩌겠죠. 오지 마라. 대구리 내 카라 벗자. 이제 그루밍 하든지 뭐 네 알아서 해라. 아빠 벗겨줄게. 가졌대. 시원하지? 아이고야. 아, 완전히 삐졌네. 완전히 삐졌어. 완전히 삐졌네 우리 대구리. 깨끗해졌다. 완전 깔끔해졌다. 아이고. <laughs> 엉덩이 좀 보자. 제발 제발. 아이고, 어, 깔끔해. 어, 깨끗해. 약 바르러 가야 되는데. 또 야야, 약 바르러 가야 돼. 얘가 없어진 거야. 아침에. 얘는 얘 안 부르고 그냥 몰래 왔더니 여기 있더라고. 남의 집 지붕에 왜 올라가 있어? 미치겠네. 집에 안 갈 거가? 아빠 간다. 뭐든지 말든지 알아서 해. 그러면 이거 살아.
니들 러브냥이냐? 응? 러브냥이냐? 러브버거야 임마 니들이? 러브버냥들. 메뚜기 있어. 먹지마 메뚜기. 아이고 이 샘쟁아. 잘난 척도 조금만 해주자 이 샘쟁아. 너도 해줘? 아이고 이 샘쟁아. 너 털 없어 이제 대구라. 너는 빠진 털이 없어. 아우 시원하다. 바람 엄청 시원하다. 착한 척. 착한 척이도 해줘. 떼구리 또 온다 지금. 떼구라 이 샘쟁아. 니가 이제 더 이상 삐질 게 없다니까 대구라. 아이고 새끼 그거 참. 응, 괜찮아 괜찮아 삼색아. 응, 응 괜찮아 괜찮아. 아이고 떼구라 좀 삼색이 아프잖아.
에휴, 나이가 많아가지고. 너무 깊이 밑에 그루밍하면 안 돼. 대구라! 너무 깊이 그루밍하면 안 돼. 아빠 약 발랐잖아. 아이 새끼 정말. 혓바닥도. 야, 그게 그루밍하면. 웬일이냐, 니들 다 모여있냐? 어? 웬일로 니들 다 모여있냐? 새끼들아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엄마까지 여덟. 다 모였네? 엄지는 빗질 싫어해? 응? 엄지는 빗질 싫어해? 엄지 너도 털 빠지는데? 응? 나이도 얼마 안 먹은 놈이 털이 벌써 빠지면 어떡해? 새끼야. 응? 왜 이렇게 점점 못생겨지냐, 눈가락? 응? 눈가락 왜 이렇게 점점 못생겨져? 응? 우리 삼색이 아빠 결혼하고 나면, 결혼식 끝나면 우리 삼색이 수술시켜줄게. 응? 착하다. 응, 괜찮아, 괜찮아, 삼색아. 응, 괜찮아, 괜찮아, 삼색아. 응? 삼색아 발치하면 깨끗하게 안 아플 수 있어. 조금만 기다려, 삼색아. 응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응?